아니, 나 노래 부르고 나올 게 아니었는데 너무 깜짝 놀라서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해요. 여러분, 알았어, 알았어. 오늘 하루 정말 정신없이 웃고 떠들었죠? 오늘 무대 위에서 저 오늘 좀 어땠어요? 모르셨어요? 이게 뭐 하다가 조금 창피한 순간도 좀 있었고, 긴장도 많이 했고, 여러분들이 이렇게 너무 웃어주시고 또 같이 즐겨주시니까 저도 마음껏 웃으면서 놀 수 있었습니다. 정말 행복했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이게 이번 팬미팅은 조금 저에게 좀 특별했어요. 이게 뭐냐면 준비하면서 고민도 좀 많았고, 지난 시간을 조금 돌이켜보는 시간들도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린 결론은 여러분들께 오래 기억될 행복한 하루를 좀 제가 선물을 해드리고 싶었는데, 화려함보다는 그냥 제 있는 그대로, 영웅이가 갖고 있는 그대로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자 좀 했고, 초심을 좀 잃지 않기 위해서 무대 의상도 다시 첫 옷으로 갈아입고 왔어요. 첫 마음 똑같이 제가 제 마음을 똑같이 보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, 그리고 조금 여쭤보고 싶었던 거는 그동안 제가 말을 좀 많이 안 해서 좀 속이 터졌죠? 그래, 알겠어요. 왜 화를 또 내요? 그래서 얘기를 하려고 하잖아요. 어? 근데 제가, 그러니까 뭐 울산에서 살고 있을 때는 뭐 회사만 다니던 제가 서울로 이렇게 와서 이렇게 큰 사랑을 받고 또 시련도 겪고, 네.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잘 모르니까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되는 줄 알았어요, 솔직하게. 예. 그래서 뭐 언젠가는 진심을 알아주시겠지, 그냥 이제 막연히 생각도 좀 했고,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요. 네. 왜냐면 이제 저는 혼자가 아니잖아요. 그죠? 여러분들이 제 곁에 있고 저는 제 나름대로 여러분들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무슨 말뜻인지 아시겠죠? 좀 그래요. 또 많은 순간들도 있었고 또 뭐 최근에 또 뭐 안 좋은 방송도 좀 있었고. 네. <laughs> 그러니까 참 제가 마음도 졸이고 진짜 속상해 하시는 모습을 또 상상이 또 가잖아요, 또 제가. 그죠? 아, 저도 정말 화가 많이 났었어요. 화도 많이 나고. 예. 근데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딱 그거예요. 이제 잘못된 건 바로 잡고. 정말 저도 그렇고, 우리 팬분들도 정말 조금이라도 억울한 부분이 생기지 않도록 모든 순간들을 저는 대응을 잘 할 거예요, 이제. 그래서 죄송해요. 이때까지 그 횟수로 3년, 그러니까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었잖아요. 근데 그 기간 동안 참 변치 않고 제 옆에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상처받지 않으시도록 당당히, 예, 여러분들 앞에 설게요. 지켜봐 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
저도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행복했습니다. 행복하셨어요? 감사합니다. 제 이제 마지막 감정 세포는 바로 행복 세포인데요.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을 더 행복하게 해드려야겠죠? 앞으로도 진심을 다해서 사랑하고 지켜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뭐? 야, 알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조금 아쉬워하실까봐 좀 뭐 반가운 소식일지 모르겠는데 좀 준비를 한 게 있어요. 자, 이번 여름 우리 팬미팅으로 또 뜨겁게 보냈죠? 그러면 이게 지나고
10월 달에. 10월 달부터.
조금 선선한 바람이 좀 불어올 때
10월부터. 콘서트
저와 빨리 다시 만날 수 있는 가을 콘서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, 여러분.
콘서트.
제가 이번 팬미팅은 조금 뭐 미니 콘서트 느낌이었으면은 가을 콘서트는 훨씬 더욱 풍성하게 더 깊고 따뜻한 무대를 많이 준비해서 찾아뵐게요. 안 쉴 거예요, 이제. 잘 따라다녀주세요, 그러면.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가을의 어느 멋진 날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, 그리고 건강이 우선인 거 아시죠? 행복하게 기다려주세요.
자, 오늘 마지막 곡은 제게 큰 행복을 주는 친구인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부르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대 내 친구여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